자, 168번 합니다. 자, 주어진 그래프 2차 함수에 접하면서 직선 이거하고 평행한 직선이라 그랬어요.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2로 확정이 됐죠. A 값은 마이너스 2 확정. 그럼 주어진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지금 접한다라는 말이 있으니까, 자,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라고 하는 녀석과 마이너스 2x 플러스 b에 대해서 교점의 x좌표를 찾을 건데 접한다 했기 때문에 중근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지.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 빼기 b라는 것이 0으로서 중근을 가진다. 즉 완전 제곱식 판별식 써도 되고요. 이놈이 뭐가 되도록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4분의 9면 끝난다 이 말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b라는 것은 4분의 7인가요? 이렇게 b값 잡고 a는 마이너스 2.